올해 디즈니 플러스에서 삼월부터 오월까지 총 육 부작으로 제작되어 있는 마블 스튜디오의 신작 문나이트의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드라마 속 출연 배우 중 한 명이 일월 십구일 날 사망 선고가 있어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는데요. 프랑스배우 출신인 가스파르 울리엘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데뷔해 그가 출연한 작품만 스물다섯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트레일러 영상이 나온 후 얼마 되지 않아 아들의 생일을 기념해 스키장에서 스키를 타다 다른 이와 크게 충돌해 두개골에 골절상을 입고 급하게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이번에 문나이트 출연이 그의 유작이 되어버려 참으로 안타깝고 마블 스튜디오에서도 좋은 인재이면서 친구를 잃었다며 애도를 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출시될 새로운 영웅 문나이트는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 태어나 이름은 마크 스펙터이며 랍비 아버지를 둔 아들로 설정되었죠. 그는 성인이 되어 복서, 미 해병대, 용병이 되기도 했죠. 마크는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유대인의 마크 가족은 차별의 대상이었고 가정환경의 영향으로 어릴 적부터 한 사람이 둘 이상의 각기 다른 정체감을 지닌 인격이 존재하여 행동에 전반적인 영향을 끼치는 정신질환의 일종인 해리성 정체감의 장애가 발생했죠. 문나이트의 탄생 비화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해병대에서 복무한 경험을 살려 이집트에서 용병 활동을 시작한 마크는 이집트의 고대 신인 콘슈의 무덤을 찾기 위해 파견되었지만 그곳에서 악당에게 아버지가 죽는 모습을 보게 되고 목숨이 위태로운 부상을 입은 채 사막 한가운데 버려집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콘슈가 환청으로 콘슈의 무덤으로 인도했고 콘슈의 힘으로 부활한 마크는 콘슈의 상에 걸쳐져 있는 후드망토를 입고 문나이트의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해리성 정체감 장애를 겪고 있는 마크는 달의 네 가지 모습, 보름달, 초승달, 반달, 그리고 그믐달에 대응되는 각각의 모습마다 그의 모습이 달라지는 성격의 차이가 그의 가장 큰 특징이었죠. 마크는 용병이었던지라 성격이 험악한 편이어서 범죄자들을 죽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영웅으로서 인정을 받지 못하다가 여러가지 사건이 있은 후 그는 스파이더맨과 데어데블 같은 자경단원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어벤져스에 합류하게 되어 문나이트는 아이언맨과 함께 시빌워 이후 초인 등록 법안에 지지자 측이 되어 백사십이 번째 등록자가 되어 악당과 싸우게 됩니다.
고대 이집트 신인 콘수에서 모티브를 해 매력적인 캐릭터들로 앞으로 드라마가 출시되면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이만 새로 제작 발표될 문나이트의 간략한 정보와 재능 있던 배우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며 영화 문나이트의 속사정이었습니다.